안녕하세요. 미야자키 여행에 대해 소개할 기계과 21학번 문세안입니다. 여행 개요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목적지는 일본 미야자키 현이고 출발지는 인천국제공항입니다. 여행 기간은 4월 10일부터 11일까지이고 여행 컨셉은 힐링 및 자연관광입니다. 먼저 미야자키에 대하여 소개하겠습니다. 미야자키는 규슈 남부에 위치한 도시로 아름다운 해안선과 따뜻한 기후 때문에 액티비티의 천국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관광으로는 신사가 있고 미야자키규, 닭 숯불구이와 같은 풍부한 먹거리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항공편 정보 소개하겠습니다. 선택한 항공사는 아시아나 항공이고 가는 편은 9시 40분에 출발하고 오는 편은 12시 30분에 출발하는 일정입니다. 예상 비행시간은 1시간 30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항공권 가격은 왕복 기준 57만 8천원입니다. 숙소 정보 안내드리겠습니다. 호텔명은 잘시티 호텔 미야자키입니다. 위치는 미야자키역에서 도보로 15분 거리에 있습니다. 편의시설로는 온천시설이 완비되어 있고 조식이 무료 제공됩니다. 그리고 주변 교통수단이 매우 우수합니다. 1박당 가격은 10만 35원입니다. 1일차 일정 안내드리겠습니다. 미야자키 공항에 12시에 나와서 버스를 타고 30분 이동해서 숙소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나서 숙소에 짐을 풀고 도보로 5분 거리에 있는 오구라 본점에서 점심 식사를 합니다. 점심 식사 후 버스를 타고 1시간을 이동해서 아오시마 섬으로 갑니다. 아오시마 섬 및 신사를 다 관광하고 나서 우도 신사와 선메스 니치난이 있는 곳으로 버스를 타고 1시간 이동합니다. 두 지역을 관광한 후 우도 신사 쪽에서 다시 버스를 타고 저녁을 먹으러 마루만 아키토리로 이동합니다. 저녁 식사 후 하루를 마무리하는 일정입니다. 1일차 상세 내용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점심에 먹었던 오구라 본점입니다. 오구라 본점은 미야자키에서 유래된 음식으로 알려진 치킨 남바의 원조 식당입니다. 식당 위치는 숙소에서 5분 거리에 있고 제가 주문한 치킨 남바의 가격은 1,300엔입니다. 한국에서 먹은 치킨과는 다른 느낌이므로 한번 먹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 다음으로 아오시마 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오시마 섬은 미야자키에서 가장 유명한 명소인 도깨비 빨래판이 있는 곳입니다. 섬 중앙에는 아오시마 신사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우도 신사와 선메세 니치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선메세 니치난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모아이 석상 복제를 허가받아 만든 테마파크입니다. 해당 테마파크의 입장료는 700엔입니다. 이국적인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추천할 만한 여행지라고 생각합니다.
선메세 니치난 옆에 있는 우도 신사는 일본에서도 드물게 해안가에 세워진 신사입니다. 일본의 신화에 등장하는 도요타마 히메가 야마시치 히코와 아이를 낳은 장소라고 하여 순산과 육아 그리고 결혼을 기원하는 참배객이 많이 방문하는 곳입니다. 다음으로는 1일차 저녁으로 먹은 마루만 야키토리입니다. 미야자키는 닭다리살 숯불 구이인 모모야키로 유명합니다. 특히 미야자키 닭은 천연기념물인 치토코 토종닭을 기반으로 개량한 닭이어서 더욱 특별한 맛을 자랑합니다. 제가 주문한 음식 치토코 타타키와 모모야키입니다. 각각 가격은 800엔과 1300엔입니다. 2일차 일정 설명드리겠습니다. 숙소에서 아침 식사를 한 후 10시 30분에 체크아웃을 하고 공항으로 향하는 일정입니다. 2일차 숙소 조식입니다. 아침 조식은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매우 알차고 맛있었습니다. 후기를 보니 아침 조식이 매우 훌륭하다는 이야기가 많았고 여러분도 방문할 기회가 생긴다면 조식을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호텔 체크아웃을 하고 미야자키 공항으로 이동 후 12시 30분 비행기를 타고 귀국했습니다. 총 경비 안내드리겠습니다. 항공권의 경우 왕복 57만 8천원이고 숙박비는 1박 기준 10만 35원입니다. 식비는 3만 5천원이고 현지 교통 및 관광비는 27,600원입니다. 참고로 교통비는 하루 무제한 버스 이용권을 구매했고 가격은 2만원입니다. 그래서 총 74만 635원의 경비가 발생했습니다. 여유 자금으로 5만원 정도 추가를 저는 권장드립니다. 감사합니다.